집합건물해결사 멘토 전은진입니다. 여러분들 반갑습니다. 자, 오늘 있죠. 오늘 여러분들께 이 말씀드리고 싶은 이게 부동산 분양 계약이라든지 매매 계약에서 그 계약에 있는 그 항목에서 음, 그 신의 측에 그 위반된 사항이 벌어져서 어쩔 수 없이 계약을 해제하게 되고 그 해제에 따른 계약금을 반환을 어떻게 받을지 이런 부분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겠는데, 여러분들에게 이 말씀은 실무적인 부분을 구체적으로 말씀드릴 테니까 잘 숙지하셔가지고 여러분들이 실제 써먹기 바랍니다. 저는 여러분들한테 말씀은 좀 이렇게, 저도 이렇게 공대 출신이었다 보니까 이게 작동되는 거, 기계장치를 직접 작동시키고 이런 거, 그걸 실체적인 걸 여러분들이 실무적인 걸 보시면 아, 이렇게 돌아가는 거구나 라고 하는 거, 그리고 여러분들 구체적으로 실생활에 많이 써먹을 수가 있는 겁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꼭 요거를 잘 이렇게 귀담아 들었어서 여러분들 만약에 한번 여러분들 듣고 나서도 잘 이해가 안 되면 한 번 더 요대로, 어, 듣고 한번 보시고, 그리고 어떻게 소송도 어떻게 진행하는지 제가 구체적으로 보여드릴 테니까 여러분들이 뭐 꼭 요거를 한번 숙지하시기 바랍니다. 아셨죠? 자, 먼저 여러분들 그 매매 계약서에서는 특약사항을 반드시 적도록 하는 게 습관화돼야 된다 했죠. 이거 굉장히 중요합니다. 여러분들 습관화돼야 됩니다. 여러분들 어떤 계약서든 간에 에, 이렇게 계약서를 갖다가 그냥 딱 내밀어줘. 부동산에서 그냥 주는 그 계약서는 표준 계약서라고요. 근데 그거만 가지고는 안 됩니다. 그래서 여러분들 특약사항을 반드시 적도록 하는 습관화돼야 됩니다. 그 중에서도 요즘은 이런 걸 좀 많이 그 표준 계약서에서도 이런 것이 같이 적혀 있는 경우도 있지만 여러분들 없는 경우에는 반드시 적어둬야 됩니다. 부동산이 예를 들어서 압류라든지 가처분 등의 사유로 매도인이 그 소유권을 온전히 건네줄 수 없는 사정이 생겼을 때는 매수인이 일방적인 의사로 이 계약을 해지할 수 있다. 그리고 위약금도 여기 좀 포함시키십시오. 이때 매도인은 매수인의 계약 해자, 해제의 의사표시 후 삼 일 이내에 이미 받은 돈을 반환하여야 한다라고 하는 겁니다. 자, 이런 경우가 있지 않습니까? 예를 들어서 여러분들 그 어떤 뭐 상가든 아파트든 뭐, 어, 뭐 주상복합, 뭐 오피스텔이든 뭐 판매시설에 있는 구분 소유권이든 여러분들이 처음에 이렇게, 이렇게 매수하러 가서 이렇게 부동산 매매 계약서를 가지고 계약금을 치렀을 거 아닙니까? 그죠? 그때 등기사항 전부 증명서에 보니까 가압류나 가처분이 없었어요. 거기 보니까 전혀.
그렇게 해서 계약금을 치르고 난 다음에 중도금 일 차, 이 차 이렇게 뭐 치른다고 합시다. 일 차 중도금을 치르고 난 다음에 보니까 그때는 또 없었어. 그런데 이 차 중도금 치를 때 보니까 이 가압류가 들어가 있다고 해보겠습니다. 여러분들의 매수하고자 하는 그 물건에 대해서 말하는 겁니다. 어. 그때 여러분들 이런 특약사항이 만약에 없게 되면, 없으면 있죠. 매매계약 해제 의사 표시는 부적합합니다, 여러분들. 그래서 이게 반드시 계약서에 특약사항을 요거는 반드시 적어 들어가야 됩니다. 오, 이런 게 어디 있습니까? 라고 하는데, 자, 볼게요. 대법원 판례입니다. 매수인은 매매 목적물에 대해서 가압류 집행이 되었다고 하여 매매에 따른 소유권 이전 등기가 불가능한 것도 아니므로 이러한 경우에는 매수인으로서는 신의칙 등에 대한 대금 지급 채무의 이행을 거절할 수 있음은 변론으로 하고, 자, 이 무슨 말이냐면, 만약에 여러분들이 중도금을 딱 치룰 때 보니까 가압류가 만약에 일억 오천이 지금 걸려 있다라고 하면, 그러면 일억 오천을 뺀 계약금하고 이렇게 어, 전체 금액 있죠. 그 부동산에 대한 금액에서 일억 오천만 원을 뺀 나머지 금액을 여러분들이 주면 된다는 겁니다. 그래서 대금 지급의 이행을 거절할 수 있으면 변론으로 가고, 어, 매매 목적물이 가압류되었다는 사유만으로 매도인의 계약 위반을 이유로 매매 계약을 해제할 수 없다고 할 것인 바, 원심이 인정하는 바와 같이 이 사건 제일 토지에 대해서 다른 사람으로부터 청구 금액이 금 칠천만 원으로 된 가압류 집행이 되었다 하더라도 그 당시 가압류 청구 금액에 상당하는 미지급금 매매 잔금이 남아 있었던 이 사건에서 가압류를 이유로 한 피고의 매매계약 해제의 의사표시는 적법하다고 할 수 없다라고 하는 겁니다. 이게 맞는 겁니다. 여러분들 판례상으로 그런 것보다도 여러분들 법을 나중에 보면 굉장히 논리정연하게 되어 있거든요. 그래서 여러분 아까 변론으로 하고 이렇게 되어 있죠. 그래서 여러분들이 웬만하면 이런 것들도 특약사항을 넣도록 하고, 특약사항을 넣었다고 하겠습니다. 음, 특약사항을 넣었다고 앉아 하겠습니다. 넣어서 보니까 이제 문제가 발생했다 하겠습니다. 어. 그러니까 그 어떤 계약 내용에 위반되어 가지고 매도인이 에, 에, 지금 어, 계약 내용에 위반되었다. 위반된 내용을 위반된 행위를 했다라고 했을 때는 매매 계약 해제 내용 증명서를 매수인 여러분들께서는 발송을 해야 됩니다.
아셨습니까? 그 어떻게 그 뭐 내용 증명서는 어떻게 발송하는 건데요? 보여드리겠습니다. 구체적으로 보여, 아주 상세하게 <laughs> 여러분들한테 구체적으로 보여드릴 테니까 꼭 몇 번, 두세, 네 번, 다섯 번 이렇게 숙지하십시오. 요거 여러분들 지금 오늘 이거 있잖아요. 여러분들 이게 내용 증명서부터 해가 그 소송 이거 들어가는 거 있죠. 요거 변호사한테 찾아가면 여러분들 오백만 원, 저, 최소 오백만 원에서 어, 천만 원 사이일 건데요. 여러분들 요거 이거 아시면 여러분들 변호사나 법무사님한테는 죄송한 말씀이지만 여러분들 이게 스스로 해보시면 간단한 일을 여러분들이 알고 하시지 않은 겁니다. 알고 제가 다 알려드릴 테니까. 자, 그래서 내용 증명서를 발송하고 매매 대금 반환 날짜 안에 반환이 만약에 안 되면, 안 되면 매매 대금 반환 청구의 소를 하면 됩니다. 지급 명령 신청서도 매매 대금 반환 청구의 소고 또는 소장으로 하셔도 되고 소로 바로 본안 소송으로 바로 하셔도 되고요. 오늘은 지급 명령 명령 신청서는 해서 하시는 방법은 이제 저번에 말씀드렸으니까 오늘 바로 소장으로 바로 들어가 가지고 오 매매 대금 반환 청구의 소로 하셔도 됩니다. 이것도 간단한 겁니다. 이거 말씀드릴 테니까 오늘은 소장으로 바로 들어가는 방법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먼저 내용 증명입니다. 제목, 매매계약 해제 통보 이런 식으로 하시면 됩니다. 매수인 입장에서 그 예를 들어서 시행사와 매수인 사이에 시행사에 있는 그 매매계약서와 특약사항에서의 계약 내용의 불이행이 되어서 매수인 입장에서 매매계약을 해제하는 이런 사항이 되겠습니다. 수신인은 주식회사 땡땡땡 파트너스 대표이사 김땡땡 이렇게 하겠습니다. 그냥 시행사라고 하겠습니다. 주소는 서울특별시 이렇게 하겠습니다. 발신인은 강땡땡 이렇게 하겠습니다. 매수인 입장, 주소 서울특별시 이렇게 하겠습니다. 첫 번째, 귀하의 일에 번창하심을 기원합니다. 다름이 아니오라 귀하께서 본인에게 일근 땡땡땡 만원에 매도했던 서울특별시 땡땡땡 뭐 이게 주소 적고 이백이 호 예를 들어서 오백 미터 제곱이라 하겠습니다. 오백 미터 제곱에 관하여 이천 몇 년 매월 며칠 매매 계약을 체결하고 계약금 예를 들어서 뭐 일억 원 또는 오천만 원을 지급하였습니다. 그리고 이천 몇 년 매월 며칠 중도금 또 얼마를 예를 들어서 뭐, 어, 일억 삼천을 뭐 하나은행 계좌로 입금하였습니다. 하지만 매매계약서 제사조 이항 삼호에 의거하여 매매계약서 이런 게 있다. 또는 특약상 매매계약서 특약상항 아, 몇 조에 의거하여 건축물 허가권자로부터 시정명령을 받았기에 본인은 귀하에게 계약 이행 불이행을 다 귀하에게 귀하에게 시행사에게 계약 이행 불이행을 원인으로 위 집합 건물에 관하여, 내가 오타를 쳤습니다. 관하여 체결한 매매 계약을 본 서면을 통해 해제하는 바입니다. 라고 하는 겁니다. 해제하는 바입니다. 또한 계약금, 예를 들어서 계약금 오천만 원 걸었다면 오천만 원을 예를 들어서 뭐 삼 일 내에 또는 오 일 내 이내에 아래 계좌로 입금하여 주시기를 바랍니다. 이렇게 해서 예를 들어서 우리은행 계좌번호 여러분들 딱 적고 예금주 딱 적으시고 여러분들 그 계약한 사람의 그 매수인의 그 예금주 넣어줘야 되겠죠. 그래서 이천 몇 년 매월 며칠 발신인 강땡땡 이렇게 하시면 되겠습니다. 이거 뭐 이 정도는 할 수 있는 거 아닙니까? 그렇죠? 그런데도 그런데도 불구하고 매매 대금 또는 계약금을 어, 반환을 해주지 않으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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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러분들 지급 명령 신청해서 이의 신청도 할 수 있기 때문에 바로 본안소송으로 바로 들어가는 케이스로 오늘을 해보겠습니다. 이것도 다툼의 여지가 좀 있어 보이니까요. 이 뭐 계약서가 이 뭐가 음, 이, 이런 내용이 아니다부터 해가 다툼의 내용이 있어 보이죠. 이런 것들은 지급 명령에 들어가서 하는 것보다는 어, 소장으로 바로 본안으로 바로 들어가는 게 좀 좋습니다. 이런 경우에 에, 한해서 다툼의 여지가 있는 경우는 아예 지급명령을 확실한 그 경우, 임대차 계약이라든지 확실한 경우는 그냥 지급명령 하는 게 좋고요. 아니면 뭐 이렇게 채권 채무 관계가 확실한 경우는 지급명령으로 하는 게 좋다는 겁니다. 다툼의 소지가 좀 있어 보이는 거는 소장으로 바로 들어가십시오. 본안소송으로. 자, 본안소송에 이렇게 소장 이렇게 되어 있죠. 자, 요거 어떻게 적는데요? 자, 여기 보이시죠? 자, 전자소송한테 들어가는 건 알았습니다. 전자소송. 그렇죠? 그러면 이렇게 서류에서, 서류에서 여러분들 민사서류 이렇게 들어가시면 되고, 제가 민사서류, 민사서류 들어간 거 민사서류 클릭 이렇게 딱 하시면 여기 딱 들어오죠. 여기 딱 들어옵니다. 민사본안 이렇게 클릭을 하시면 민사본안, 뭐 민사신청도 있고 이렇게 민사본안, 민사본안에서 여기에 소장 요거 클릭하시면 됩니다. 그러면 소장 클릭하면 딱 나오죠. 그럼 여기도 이 사건에 관해서 어 이렇게 전자소송 당사자 작성 하시면 된다니까요. 이렇게 간단한 겁니다. 아시겠습니까, 여러분들? 그럼 선택 있죠. 선택해서 이거 뭘까요? 건물 인도 뭐 이게 뭐 쭉 있는데 뭘까요? 뭘까요? 구상금인가요? 이거 아니죠. 매매 대금 반환, 여기 있죠. 매매 대금 반환. 여기 클릭하셔가지고 어, 매매 대금 반환 청구해서 이렇게 해가 재산권에 대해서 금액은 얼마다 이렇게 쭉 들어가면 된다. 아셨습니까? 그 내용은 어떻게 적느냐? 내용은 어떻게 적느냐? 이제 내용을 좀 설명하는 겁니다. 여기 여러분들 적으시면 됩니다. 그대로 요거 완자. 아셨죠? 그대로 이렇게 적으시면 됩니다. 청구 취지. 자, 우리가 원고 입장이죠. 원고. 원고 입장이죠. 매수인 입장이고 매도인은 시행사지 않습니까? 그렇죠. 그래서 계약금 받으려고 하는 거죠. 매매대금 반환. 자, 청구 취지는 피고는, 피고는 시행사는 피고는 원고에게, 음, 원고에게 백만 원, 천만 억. 자, 어, 맞네요. 이게 칠천만 원의 계약금 그냥 칠억 해놨습니다. 그냥 칠억 원 및 이에 대하여, 이에 대하여 이천 몇 년 매월 며칠부터 이 사건 소장 부본 송달일까지는 연 육 퍼센트에 그 다음 날부터 다 갚는 날까지는 연 십이 퍼센트의 각 비율에 의한 고문을 지급하라. 소송 비용은 피고가 부담한다. 제일 항은 가집행할 수 있다라는 판결을 구합니다. 이렇게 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러면 이거 칠억이라 하겠습니다. 예를 들어서 매매대가 안 줘가지고 반환을 해달라고 하면 그 이에 대한 이천 매월부터 이 사건 소장 부분을 송달할 때까지 연 이 육 퍼센트는 여러분들이 딴 게 아니고, 딴 게 아니고, 여러분들, 딴 게 아니고요. 여러분들 연 육 퍼센트에 이렇게 지금 적혀 있는 부분은 여러분들께 그 이렇게 생각하시면 됩니다. 연 육 퍼센트라는 말은 연 육 퍼센트의 이 말은 연 육 퍼센트 요 말은 여러분들 어 지금 상법에 의해서 되어 있는 겁니다. 그리고 그 다음 날부터 다 갚는 날까지 이렇게 해놨죠. 그쵸? 이거는 소송이 앉아 실제 앉아 진행될 때부터는 연 십이 퍼센트, 어, 요거는 소송 촉진에 관한 법률에 의해서 연 십이 퍼센트. 그래서 이렇게 적어주시면 됩니다. 그 청구 원인 볼게요. 청구 원인. 보시면 여러분들이 그렇게 어렵지 않다는 겁니다. 일 번 당사자의 지위. 원고는 별지 목록 기재 부동산 좀 더 보여주겠습니다. 별지 목록 기재 부동산 다음에 이하 이 사건 부동산이라 합니다. 이것을 분양받은 수분양자이고 피고는 이 사건 부동산을 분양한 분양자입니다. 이렇게 적으시면 되고, 이 번 분양계약 체결 및 해제 경위. 아, 분양계약의 체결.
원고는 이천 몇 년 매월 며칠 피고와 이 사건 부동산에 관하여 다음과 같은 내용의 분양계약을 체결하였습니다. 그래서 갑 제일 호증 분양계약서 이렇게 넣으시면 되겠습니다. 여러분들 딱 넣으시면 돼요. 갑 그 입증 서류에다가 매도인, 피고, 매수인 원고였죠. 매매대금 일억 원, 계약금은 얼마 얼마, 그 얼마 얼마는 어때? 예를 들어서 뭐 오천만 원, 오천, 이렇게 일억 원이 아니고 칠억 원이겠죠. 칠억 원. 계약금 예를 들어서 칠천만 원, 계약 당일 지급, 중도금 얼마 이렇게 넣고 이천 몇 년 매월 매일 며칠 날 지급했다. 그 다음에 건물 인도일은 이천 몇 년 매월 며칠 이렇게 딱 하시면 됩니다. 분양계약을 체결한 뒤에 원고는 분양계약의 내용에 따라 계약을 체결한 당일 피고 명의의 계좌로 계약금 땡땡땡 만원을 입금해 주었습니다. 갑 제이 호증 통장거래 내역을 여러분들이 어, 딱 뽑아가지고 그것을 피디에프 파일로 해서 입증 서류에 딱 넣어주면 됩니다. 나, 자, 이렇게 됐죠. 그래서 이것대로 하면 이렇게 하시면 됩니다. 계약의 체결, 분양계약의 체결, 그 다음에 피고의 의무 불이행. 피고는 분양계약을 체결할 당시 이 사건 부동산을 건축 중이었는데 원고와 분양계약을 체결한 뒤 얼마 지나지 않아서 땡땡땡 구청으로부터 시정명령을 받아 약정한 땡땡땡 호텔 운영 개시 일정이 지체되었습니다. 이에 원고는 피고의 대표이사를 여러 차례 찾아가서 호텔 운영 개시 일정이 언제 될 수 있느냐 따지기도 하였으나 약정한 호텔 운영 개시 일정 이후에 이 개월이 지나도록 아무런 진전이 없는 상황입니다. 그리고 그래서 다 계약, 분양계약의 해제, 분양계약 해제입니다. 자, 피고는 이 사건 부동산의 분양자로서 원고에게 이 사건 부동산을 완공하여, 완공하여 소유권 이전 등기를 경료하고 같은 부동산을, 잠깐만요. 같은 부동산이 이렇게 있는데, 잠깐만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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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제가 이 개인적으로 이렇게 좀 끄겠습니다. 잠깐, 잠깐만 이게 좀, 좀 끄겠습니다. 잠깐. 죄송합니다. 요거는 로그아웃. 자, 다시 할게요. 자, 요걸 또 다시 할 수는 없어가지고 이해를 좀 바랍니다. 자, 바로 들어가겠습니다.
어, 그리고 어디까지 했나? 여기까지 했죠. 자, 분양계약 해제. 그래서 분양계약 해제. 피고는 이 사건 부동산의 분양자로서 원고에게 이 사건 부동산을 완공하여 소유권 이전 등기를 경료하고 같은 부동산을 그 이천 몇 년 매월 며칠까지 인도해 줄 의무를 부담합니다. 그러나 피고의 사정으로 인해서 피고는 이 사건 부동산의 호텔 운영 개시를 약정한 일정대로 하지 못하여 그 의무를 불이행하고 있습니다. 이에 원고는 소장에 피고와 체결한 분양계약을 해제할 뜻을 담아서 이 사건 소장 부분을 송달로서 그 의사를 표시하는 바입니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세 번째, 피고의 계약금 반환 의무. 피고는 원고에게 어, 원고가 지급한 계약금 땡땡땡 원 및 이에 대한 원고로부터 계약금을 수령한 날의 다음 날인 이천 몇 년 매월부터 이 사건 소장 부분 송달일까지는 상법에서 정한 연 육 퍼센트에 그 다음 날부터 다 갚는 날까지는 소송 촉진 등에 관한 특례법에서 정한 연 십이 퍼센트의 각 비율에 의한 지연손해금 지급할 의무가 있습니다. 결론. 이상과 같이 원고는 피고에게 청구 취지와 같은 의무의 이행을 구하기 위하여 본 소송을 제기합니다. 그래서 입증 방법을 해서 갑 제일 호증 분양계약서, 그 다음 갑 제일 일 이렇게 적는 겁니다. 원래 갑 제이 호증 통장거래 내역, 첨부서류, 자, 법인 등기 증명서, 그 시행사에 있는 땡땡땡 파트너스 해가지고 이천 몇 년 매월 며칠 여러분들 딱 들어가는 요거 어떻게 들어간다? 제가 말씀드린 요 소장에 그대로 이렇게 적으면 되는 건데, 여러분들 됐죠? 저번에 지급명령하고 똑같습니다. 다음 달, 어, 이거 지급명령하고 달라진 게 달라진 게 하나도 없어요. 똑같아요, 여러분. 달라진 게 하나도 없다니까요. 지급명령서도 소장이고 이것도 요거는 본안소송이 소장이 똑같다니까요, <laughs> 여러분들. 똑같습니다. 똑같습니다. <laughs> 아셨습니까, 여러분들? 이렇게 진행하는 겁니다. 그래서 오늘은 여러분들 간단하게 오늘 뭘 했습니까? 오늘 부동산 분양 및 매매계약 해제, 그리고 그 계약금 반환을 하기 위해서 하는 건데, 여러분들 반드시 매매 계약을 할 때는 특약사항을 반드시 꼼꼼하게 좀 적도록 하자. 어? 그 꼭 제가 말씀드리는 겁니다. 제소전 하위조서까지도 하면 더 좋고, 그게 안 된다면 어, 특약사항이라도 제대로 적자, 제대로 적자. 어? 그렇게 하시고, 어, 그리고 이제 그 매매 계약이 어쩔 수 없이 그 계약 내용에 대한 불이행을 했을 때 여러분들이 그 매매 계약을 해제할 수 있는 내용 증명서 여기 있죠. 아, 매매 계약 해제 통보를 반드시 이런 식으로 반드시 하셔야 된다. 반드시 하셔야 된다. 매매 계약서 제사 조 제이 항 제삼 호 이런 식으로 적어서 반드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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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ughs> 하셔야 된다. 제가 음, 우스갯소리지만, 그리고 소장 들어가는 거 요거는 본안소송 바로 또 어떻게 한다? 전자소송에서 바로 민사 민사 민사에서 서류 제출해서 바로 민사 서류에서 민사 서류에서 민사 서류에서 뭘 한다? 민사 본안에서 바로 소장으로 바로 들어가도 지급 명령처럼 똑같다, 똑같다, 똑같이 진행할 수 있다. 이렇게 당사자 작성 똑같이 하면 된다. 그래서 매매대금 반환 치면 되고 청구 취지 그대로 여러분들 돈 달라 하는 걸 여러분들 적고 이렇게 탁 틀이 정해져 있기 때문에 청구 원인 할 때 당사자의 지위 넣고 첫 번째 일 번 당사자 있지, 이 번 분양계약 체결 및 해제 경위를 적고 거기에 다 분양계약의 체결을 어떻게 했고 피고의 의무가 불이행을 했다라고 하는 거. 그래서 분양계약을 해제하게 되었다라고 하는 거. 이렇게 여러분들 딱딱딱 맞춰서 여러분들이 에, 적고, 그래서 세 번째 피고의 계약금 반환 의무가 있다 이렇게 적으시고, 마지막 결론은 그래서 본소송을 제기합니다. 이렇게 해서 이렇게 들어가시면 된다. 어떻습니까, 여러분들? 알고 나면 간단한데 모르면 여러분들이 뭐가 좀 우왕좌왕하십니다. 우왕좌왕하신다고요. 변호사한테 찾아가시더라도 변호사도 있죠. 변호사 여러분들도 아는 상황에서 변호사한테 맡기는 게 좋은데 아무것도 모르고 변호사한테 법무사한테 맡겨가지고 여러분들이 뭐 그렇게 하는 건 여러분들이 문제 있는 사람이라고요. 죄송한 말씀이지만 의뢰하는 사람이 여러분들이 알고 있어야 되기 때문에 제가 이런 모든 것을 공개해 드리겠습니다. 아시겠죠? 여러분들 제대로 여러분들이 아시고 여러분들 이렇게 하시죠. 오늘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집합건물해결사 멘토 전은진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